네, 안녕하세요. 송병주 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아스트에 대해서 종목 분석을 요청하셔서 이렇게 아스트에 대해서 종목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분들도 뭐 구독해 주시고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스트가 일단 무슨 회사인지 먼저 알아볼게요. 예, 아스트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 부품 제작, 항공기 부품 조립 및 관련 치공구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이제 IMF 직후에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출범한 후에 대형 항공기 골격제조 스트린저 사업 부문의 분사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2001년 4월에 한국항공우주로부터 분사하여서 설립된 게 아스트인데요. 아스트의 주요 고객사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뭐 보잉, 에어버스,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스, 트라이엄프, 뭐 한국항공우주산업 뭐 등등이 있죠. 이제 글로벌 항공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보잉 그리고 유럽의 에어버스가 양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스 같은 경우에는 보잉으로부터 이제 분사가 됐어요. 분사가 돼서 항공기 뭐 구조물을 공급하는 글로벌 1위 부품업체입니다. 그리고 보잉 737 동체 생산을 중점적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스트 주가 흐름 살펴보면요. 상장 이후에 최저가가 6,500원이죠. 6,500원부터 최고 뭐 34,291원까지 뭐 단 7, 8개월 만에 이렇게 뭐 4-5배까지 폭등을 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죠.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엄청 크게 주가가 성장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하니까 이제 이런 기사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뭐 실적보다 강한 수주 모멘텀, 목표 주가 상향, 목표 주가 고점이 아까 34,000원이었는데 40,000원까지 증권사에서는 상향 조정을 하고 하반기부터 대규모 수주가 예상된다. 그러니까 항공산업이 호황이다 이러면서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상향 조정을 합니다. 뭐 계속 이제 주가 고점 찍은 이후에 약간 흘러내려도 계속해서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항공산업 호황이다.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볼까요? 예, 이제 고점 딱 찍고 이제 끝도 없이 흘러내리고 있다가 지금 34,000원대를 고점으로 현재 뭐 10,000원 초반이죠. 10,000원 초반으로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3분의 1 토막 이상이 났네요. 항공산업 호황이고 뭐 고성장이 지속된다고 하는데 주가는 일단 왜 떨어졌을까? 이제 주가 이유에 대해서, 하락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주가 하락 이유인데요. 첫 번째, 일단 너무 고평가됐어요, 주가가. 예, 실적, 아까 기사에 뭐 실적보다 강한 수주 모멘텀이라고 나와 있었죠. 예, 저거 쓰신 분도 아는 거예요. 이제 실적 대비 주가가 너무 고평가가 됐다는 걸 알고 쓰신 겁니다. 근데 뭐 수주에 대한 기대감을 자꾸자꾸 심어준 거죠. 2015년 실적 한번 볼게요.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뭐 25억이 순이익이 났죠. 이때 뭐 PER가 거의 100배가 넘습니다. 엄청난 고PER죠. 이제 2016년에 그래도 이제 당기순이익이 좀 늘어나면서 고PER가 조금 진정이 됐는데 2017년에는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비용이 증가하면서 당기순이익이 줄어들어서 다시 고PER가 됩니다. 근데 뭐 영업이익률 대비 뭐 PBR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가는 이제 당기순이익이 가장 중요하죠. 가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지나치게 거품이 많이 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인데 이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보잉 추락 사건인데 이건 좀 최근 일이죠. 이제 3월 10일이죠. 에티오피아 항공 여객기 추락 사고로 탑승자 157명 전원이 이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죠. 이때 이후로 아스트 주가는 마이너스 14% 이상 하락하였고, 보잉 주가 또한 뭐 그날 이후로 현재까지 마이너스 17% 이상 하락하였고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잉 측은 이제 소프트웨어 측면 기체 결함을 인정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2019년 이제 4월 사고 한 달 만이죠. 사고 한 달 만에 보잉이 기체 결함을 인정하고 이제 보잉 737 맥스 기존 이제 52대에서 42대로 감산한다고 밝혔습니다. 보잉의 경우에 원래 기존에는 52대에서 뭐 추가로 더 늘린다 이렇게 먼저 발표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 사고가 난 다음에 뭐 보잉 737 맥스 운항이 이제 잠정적으로 중단이 되고 각국 항공사들은 주문을 유보하거나 주문을 취소하게 되면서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생산을 감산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아스트 매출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이 섹션이에요. 예, 섹션이 이제 22% 이상이죠. 보잉사 뭐 737 항공기 후미 동체 부분의 명칭이라고 돼 있죠. 예, 이게 아스트는 이제 보잉사 1차 협력업체인 스피릿사와 이제 여기 737 후방 동체 공급 계약 체결 이후에 2012년부터 섹션의 공급을 개시를 했어요. 그리고 아스트는 보잉사 섹션 유일한 판매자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근데 특성상 이제 한 번 납품 계약이 이루어지면 이제 기종이 단종될 때까지 계속해서 납품을 이어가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는 이제 생산 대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제 보잉의 생산 대수가 증가하면 아스트의 실적은 이제 증가하게 되는 걸로 이제 이어지죠. 증가로 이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근데 이제 반대로 이제 감산을 했죠. 이렇게 감산하기로 했으니까 실적 증가가 조금 이제 당분간 어려워진 상황이에요. 네, 그리고 네 번째 이유, 이것도 최근인데요. 뭐 이제 일반 공모 유상증자 했죠. 주당 뭐 10,350원. 근데 뭐 타사배정이 아니라 일반 공모 유상증자 뭐 대부분 주가 하락 원인이 되는 건 아시죠? 그렇다면 이제 아스트가 다시 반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이제 지수가 반등이 나왔는데도 아스트는 이제 별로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죠. 일단 첫 번째로 외형 성장이 필요합니다. 주가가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는 외형 성장을 통해서 실적 개선으로 그 고평가된 그 주식 주가를 상쇄시켜야 됩니다. 이제 실적이 개선되면서 고평가를 상쇄시키는 거죠. 그럼 최근 실적 한번 살펴볼게요. 1분기 매출인데요. 이제 전기 대비 조금 줄었죠. 전기 대비 조금 줄었지만 이제 전년 동기 대비는 또 크게 늘었죠. 전년 동기가 250억 정도인데 이번엔 300억 정도, 예, 300억 정도 나왔죠. 그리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기 뭐 전년 동기 대비 좀 크게 늘었고, 여기 지금 화면이 좀 잘 안 보이는데, 예, 주당순이익은 70원 정도네요. 주당순이익은 70원 정도. 근데 이번 분기 실적을 봐도요, 아직 뭐 고평가 구간을 탈출하지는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아스트는 원래 2020년 말 정도에 이제 매출 3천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매출이 뭐 3천억 원 정도면 1년 연매출이죠. 연매출이 3천억 원 정도면 이제 아스트 주가는 이제 더 이상 고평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그 보잉의 감산으로 인하여 오히려 매출이 약간 꺾일 위기에 처했죠. 따라서 이제 뭐 매출 3천억 원 목표는 조금 더 미뤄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제 매출 3천억 원을 이제 달성하려면 이제 필요한 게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보잉 737 운항이 먼저 재개돼야 됩니다. 이제 최근 미국 연방 항공청이 이제 보잉 737 맥스 기종 운항 중단 조치를 이제 올 하반기 내에 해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해제하게 되면 아스트뿐만 아니라 국내 항공사 주가도 이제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죠.
네, 다음에 이제 아스트의 이제 수주 증가입니다. 다음 가능성 그렇게 되네요. 아스트의 수주가 증가해야 됩니다. 이제 아스트의 수주가 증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글로벌 항공기 회사는 이제 아까 보잉과 에어버스가 양분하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전 세계 이제 항공기 수요를 따라가기가 벅찬 상황입니다. 이 두 개의 회사가. 그래서 이제 보잉은 그렇다 쳐도 에어버스의 이제 생산기지 다변화가 필요해요. 보시면 이제 뭐 납품 지연이 있다 뭐 이런 게 나오죠. 이제 생산기지 다변화가 필요하고 뭐 필연적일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에 따른 아스트의 수주 증가를 조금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마침 이제 미중 무역 분쟁 뭐 이렇게 되면서 시진핑이 이제 유럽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하여 에어버스 300대 사겠다 뭐 이렇게 밝히기도 했었죠. 네, 다음은 오르비텍입니다. 오르비텍이 왜 뜬금없이 왜 나오냐면요. 이제 아스트가 이제 오르비텍의 지분을 꽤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보통 이제 뭐 20% 이상이면 지분법이 적용이 되는데 19.39%라고 나와 있죠. 그래도 이제 뭐 관계기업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거는 이제 매도 가능 금융자산이 아니라 지분법 적용이 될 거예요. 이제 관계기업의 경우 지분법이 적용을 하게 되는데, 지분법이 뭐냐면 이제 경영실적을 지분율만큼 손익에 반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오르비텍의 경영실적을 이제 경영실적이 잘 나오면 아스트의 이제 순이익에도 이게 반영이 된다 이거죠. 이제 매도 가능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매도할 때까지 이제 기타 포괄 손익으로 처리가 돼서 단기 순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아까 단기 순이익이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했죠. 근데 매도 가능 금융자산이 아니라 이제 지분법이 적용될 경우에는 관계기업의 경우 지분법이 적용되는데, 이러면 바로 단기 순이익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오르비텍 실적이 개선되면 아스트의 순이익이 또 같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오르비텍의 포괄손익 계산서인데요. 1분기 실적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전년 동기 대비 좀 늘었죠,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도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꽤 많이 늘었어요. 그럼 아스트 실적에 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그 다음 또 이슈인데요. 자회사 상장입니다. 이제 아스트 같은 경우에는 ASTG라는 자회사를 이제 갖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내년 코스닥 상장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자회사가 상장하게 되면 뭐 보통 이제 주가가 좀 상장하기 전까지 좀 크게 오르는 편입니다. 그래서 상장 전까지 첫 주가가 다시 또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대략 2020년이니까 그때쯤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기사죠. 2019년 4월 14일 중소형 민항기 주요 동체 독점 납품 이렇게 나와 있죠. 이제 보시면 최근 아스트는 이제 트라이엄프 그룹이랑 국내 최초로 이제 중후방 동체 설계 권한 및 기술 이전을 받을 수 있는 국제 공동개발 사업권 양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제 글로벌 항공사가 만드는 신형 중소형 민항기 있죠. 그거 주요 동체를 독점 납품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매출 3천억 원이 조금 가까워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전환사채입니다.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좀 이제 사업보고서 이런 것 좀 같이 봐야 되는 내용인데요. 좀 재밌어요. 이거 살펴보시면 이제 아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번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습니다. 2015년 8월 200억 원이죠. 그리고 전환가액은 34,000원대죠. 전환사채가 뭐냐면 이제 돈을 빌려주는 거, 돈을 빌리는 거예요. 이제 돈을 빌리는데 그 채권자가 이제 약간의 이제 뭐 수익을 얻고 뭐 다시 상환을 받거나 아니면 주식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주식으로 전환을 해서 이거를 뭐 매도하겠죠. 주가가 오르면 이제 이익이고 주가가 오르지 않더라도 그냥 상환해 버리면 돼요. 보시면 이제 2015년 200억 원, 2017년 200억 원, 2018년 260억 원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이제 전환가액이 34,000원인데 refixing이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전환사채인데 전환할 때 주가가 계속 떨어져요. 만약에 주가가 계속 떨어져요. 주가가 계속 떨어지게 되면 이걸 refixing을 해줘요. 이게 70%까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0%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제 23,000원, 800원, 이 채권자 같은, 이때 전환사채, 이때 채권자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하방이 23,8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2017년에는 200억 원에 전환가액이 17,700원, refixing하면 12,390원 뭐 이렇게 돼 있죠. 점점 떨어지죠. 주가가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보시면 상환도 한번 살펴봤어요. 상환 같은 경우에 이제 2017년, 2018년에 이렇게 10억, 175억 상환했죠. 그러면 이것만 딱 놓고 추론을 해봐도 이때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사람, 발행 그 채권자들 있죠. 이때 채권자들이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상환을 안 하, 그 주식 이제 전환을 안 하고 그냥 상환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2017년과 2018년에도 있죠. 채권자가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는지 볼게요. 이제 2015년에는 이렇게 세 개의 기관이죠. 세 개의 회사가 이제 채권자가 3명이고, 2017년엔 이제 8개, 2018년엔 11개, 점점 늘어나는 게 보여지죠. 이때는 이제 의미하는 게 뭔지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일단 발행이 660억이 됐고 상환이 205억이 됐어요. 455억은 아직 전환을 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아직 전환 기간도 도래하지 않았을 뿐더러 일단 상환하지 않는 이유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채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 수수료가 아니죠. 그냥 이자를 받기 위해서 여기를 투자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이제 아스트라는 회사에 투자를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중도사상 상환 수수료라고 있는데, 중도에 상환을 하게 되면 그 이자가 3, 4%밖에 안 됩니다. 3% 혹은 4%를 이제 이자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전환사채 이걸 하지 않죠. 2015년에는 비록 이제 3개지만, 3개의 회사만 이제 채권자지만 2018년에는 11개의 채권자가 아스트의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이렇게 채권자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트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일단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이제 투자 정보에 가면 기업 분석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전환사채 여기 있죠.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채권자들이 나와요. 이렇게 채권자들이 나오고, 저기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조기상환 청구 기간이라고 있죠. 뭐 이때부터 이때까지 할 수 있다. 그리고 조기상환일은 이때다. 그 상환율 이제 102%, 이제 원금의 2%만 이자만 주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2023년이네요. 2023년까지 2023년 7월 30일 날까지 이제 만약에 보유를 하고 있으면 4.8% 정도죠. 4% 정도의 이제 이자를 주는데, 이제 이 많은 11개의 기관들이 이제 겨우 이제 4%를 먹기 위해서, 4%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전환사채 채권자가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의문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먼저 잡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차트 한번 알아볼게요. 차트 분석도 한번 해봐야죠.
자금이
네, 차트인데요. 이제
관리직 자금이. 그러니까 물론 이거는 이 사람을 100% 팔 수 있었다. 네, 그건 맞아요. 근데 그 가능성조차도 없는 그런 거죠. 사실을 말하는 게 틀리거나 잘못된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관리직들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제 엄청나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이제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이때도 돈이 한번 들어오고 이때도 돈이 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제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 거래량 터진 부분 있죠. 이 두 가지 부분, 이 두 군데 부분에서 이제 이게 지지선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오면서 여기서 계속 계속 반등되는 게 보이시죠? 네, 반등이 되다가 결국 이렇게 쭉쭉쭉쭉 뚫리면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 구간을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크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반등 나왔죠. 반등 나오면서 다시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이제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일목균형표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 구름대죠. 구름대만 보셔도 이제 구름대가 굉장히 두텁죠. 이때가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서 매도세가 많이 나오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주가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이렇게 크게 보면 아스트 같은 경우에 주가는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8,000원 정도죠. 8,000원 정도의 저점을 두고 이제 중간값과 이제 여기는 돌파하게 되면 다음 저항이 될 구간으로 보시면 되죠. 이제 아스트 같은 경우에 주가는 이제 언제쯤 상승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아까 많은 이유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주가 하락 이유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아스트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까. 그게 지금 당장은 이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잉이 이제 감산을 이제 다시 줄이고, 감산이 아닌 다시 생산량을 증대하게 되거나 아니면 운항 중단됐던 게 이제 운항이 재개가 된다. 그 소식이 이제 아까 하반기쯤 나올 것 같다고 했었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매물대 좀 이게 이거 소화하는 기간이 좀 필요해요. 이 매물대 소화하는 기간이. 그래서 여기서 물량 소화 기간을 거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한 이때쯤 가면 이제 연말이나 2020년 정도가 됩니다. 이게 주봉이기 때문에 이때쯤 가면 연말이나 2020년 정도인데 이제 이때쯤은 이제 물량 소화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 두껍지 않고 좀 얇아졌죠, 구름대가. 이때는 이제 좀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만약에 지금 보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기서 이걸 하락 돌파하는 이제 움직임은 왠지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오긴 좀 힘들 것 같아요. 하방으로는 더 이상. 왜냐면 아까 이제 전환사채에 대해서도 보셨었죠. 전환사채. 예, 전환사채에 대해서 보셨는데 이제 마지막 이제 발행한 전환사채가 refixing을 해도 8,300원이에요. 그러면 이 회사들 같은 경우에, 이 채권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8,000원, 뭐 8,000원대로 내려가게 되면 뭐 전환사채 굳이 전환사채를, 예, 할 필요가 없죠. 전환사채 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 많은 수많은 11개의 기관들도 이제 이 많은 수많은 11개의 기관들도 주가가 이제 뭐 더 이상 하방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투자에 나선 걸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제 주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내려갔지만 좀 걱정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하방으로 내려가면 결국 뭐 손절을 해야 되겠지만 이제 끝에는 이제 여기까지 내려가 버리면 뭐 좀 힘들어지죠. 주가가 다시 여기가 또 저항으로 작용할 테고, 그렇지만 아마 주가가 여기까지 이 선을 하방 돌파하기 힘들 것으로 보여지고 조금 이렇게 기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추후에는 다시 크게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어차피 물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당초 계획과는 좀 틀어지셨겠지만 뭐 급한 돈이 아니라면 조금 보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항공기 수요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고 아까 뭐 보잉이 생산량 등 증대하고 에어버스도 생산량을 증대하기 위해서 지금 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하반기나 내년에는 이제 주가 또한 다시 크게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아스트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뭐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